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수급상으로 해서 외국인 쪽에서 칠백구십사억, 프로그램 쪽에서 백사만 주 넘게 일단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CMC 재실사 완료 호재에도 불구하고 오늘 갭업 음봉으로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 드립니다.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름까지도 같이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름을 좀 살펴보면요. 이 에이치엘비의 어제 시간의 흐름들이 팔만 육천팔백 원, 그 다음에 뭐 팔만 사천오백 원 정도 끝났고, 글로벌 같은 경우는 어제 시간에 상한가였죠. 예, 그래서 아침의 흐름을 본다라고 하면 이 분봉상에서 그냥 당연히 갭업이 떴죠. 왜냐하면 CMC 재실사 완료라고 하는 부분들은 십이월 달부터 결국 이제 CMC 관련되는 기사가 일월 달에는 반드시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빨리 나와야지만 삼월 달 포드파 일정에서 이 일월 달 상승이 되어야지만 이 부분들이 어 이제 상승 흐름에서는 가장 바람직한 어떤 흐름이기 때문에 언제 이제 기사가 나오느냐, 이걸 굉장히 일월 달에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어제 에, 네 시 넘어서 이제 공지가 나오면서 시간에 이제 반영이 나왔고, CMC 재실사 완료라고 하는 일단 불확실성은 해소를 했는데, 어, 그 부분들이 이제 엔에이아이가 아니라 브이에이아이에 해당될 수 있는 세 가지 이제 자발적인 조치를 필요한 어떤 부분이지만, 어, 시간의 반영은 굉장히 이제 뭐 긍정적으로 일단 반영했고, 아침에 이제 시가 이후에 이제 반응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전의 어떤 흐름에서 제가 거래량이 어, 증가되는 것이 중요하고, 수급 상황에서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신규 매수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보유자 입장에서 이분들이 뭐 추가적으로 주식을 사가서 올리는 게 아니라 상승을 하겠다는 upside potential이 있는 상태의 기대감으로 이 스마트 머니가 들어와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규 유입을 확인할 수 있는 창구가 나오는지, 작년 칠월 달에는 삼성 창구로 어, 들어왔다는 것들이 어, 타이베이 미팅일 때 이제 단기적으로 주가를 들어 올렸던, 예, 그러니까 결국 칠월 달에 올라갔던 흐름은 요런 흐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육만 오천 원에서 구만 팔천 원대까지 단기로 일주일 만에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고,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근데 이때 이제 등장했던 창구가 삼성증권 창구란 말이죠. 그래서 신규 매수를 동반하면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 그리고 거래량 유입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죠. 앞서 영상에서도 이 작년 일월 달에도 폼 사팔삼 관련되는 부분에서 노이즈로 오에이아이가 아닐 수, 뭐 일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루머가 통해서 이제 주가가 빠졌다가 회사가 이제 노이즈를 해명하는 어떤 부분들에 근거 없는 강력한 어떤 흐름, 작년에는 이제 아이알을 굉장히 빈번했기 때문에 노이즈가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처리를 하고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아이알을 통해서 거래량이 들어왔던 부분들이 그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등장하면서 올라갔던 패턴인데, 최근에 이제 에이치엘비는 어 이제 아이알이 지금 크게 지금 없는 상황이죠. 작년도 하반기에 테라퓨틱스의 아이알이 또 한 대여섯 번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에이치엘비 쪽에서는 아이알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에서 이제 신규 매수 관련되는 부분들이 중요한 부분이고, 또 하나의 수급에서 중요한 부분들이 공매도에 커버링이 들어오느냐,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커버링이 들어올 때 형태가 공매도 창구인 신한이나 한국 아니면 제이피모건이나 모건스탠리나 골드만삭스 쪽에서 프로그램과 더불어서 현물 매수가 들어오는, 그러니까 커버링이 들어오는 부분들이 같이 합세해야 거래량이 터지면서 몸통 중심의 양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공매도가 지금 어, 올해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검진, 검진 상태이기 때문에 공매도 입장에서는 어떻게 그러면 공매도를 못하는데 공매도를 할 수 있느냐? 그 예외로 이제 뭐 시장 조성자라든지 유동성 공급자의 물량 말고 현물을 가지고 이제 공매도 순보유 잔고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 결국 이거죠. 공매도 창고에서 매수를 해서 그 물량을 가지고 있다가 현물로 이제 프로그램과 연계해서 같이 때려주는 거죠. 그 이런 식의 어떤 부분들을 어 이제 수급상에서 이게 먹혀들 때는 주가가 떨어지는 건데, 만약에 신규 매수가 이 더 강하게 들어오면 공매도는 커버링으로 오히려 그 공매도 입장에서는 레버리지를 열 배, 스무 배에 서서 그 공매도를 쳐놨기 때문에 일정의 어떤 그 상한이 들어오는, 예, 이 콜이 들어올 수 있는 이제 가격권으로 가게 되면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이제 그 손절매를 안 하기, 피하기 위해서 이제 숏커버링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가격대가 이제 팔만 원 위로 가면 위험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그 공매도의 이런 어떤 부분의 커버링과 신규 매수가 합쳐졌을 때 강력한 어떤 상승이 나오고, 그게 재료 때마다 이제 이전에 작년도에는 칠월달, 그 다음에 일월 이후에 삼월달까지 한 세 배 정도 올라갔을 때 이런 흐름이, 그때는 이제 아이알의 어떤 효과, 그 다음에 칠월 달에는 타입 A 미팅을 통해서 어, 다시 이제 resubmission 어떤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 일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CMC 관련되는 부분의 불확실성 해소라고 하는 재료를 어제 어, 띄웠는데, 오늘 수급은 보시면 아침에는 예상대로 갭업이 되었는데 바로 일단 음봉이 나왔고, 이 음봉이 칠만 삼천 원대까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때 이제 백만 주 넘고 뭐 이런 흐름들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들을 압도하는 신규 매수가 들어오지 못하면 열한 시까지 이 부분을 돌리지 못하면 이제 음봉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딱 이제 수급 형태로 보시게 되면 프로, 프로그램과 외국계, 어, 이 흐름을 보면 딱 반대의 흐름이 나타나야 되는데, 어, 프로그램 쪽에도 백만 주 넘게 나오고 외국계 쪽에서도 매도가 집중되는 뭐, 그러니까 커버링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공매도가 때려버리는 어떤 흐름으로 나왔는데, 이걸 이제 받쳐줄 수 있는 수급이, 거래량은 이제 제가 평소에 이야기하듯이 이백만 주 이상에서 이제 이 사백만 주 가까이 물량이 나왔는데, 아, 공매도 중심의 어떤 물량 정도만 일단, 아, 단기적으로 나왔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수급상에서 외국인 쪽에 무려 코스닥에서 가장 많은 칠백구십사억 정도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한 삼십이억. 결국 이제 외국인과 공매도 연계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어, 이 창구로 집중되었고, 창구 쪽에서 보시게 되면 결국 신한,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세 개를 집중적으로, 그 다음 어제부터 이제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매수가, 예, 안 들어온 건 아니에요. 한 삼십구만 주. 그 다음에 이제 그 칠월달 이후에 삼성창구가 좀 중요하다면인데 오늘도 삼십일만 주 일단은 매수가 나왔는데, 이 부분들을 압도하지는 못하고 공격적으로 사기보다는 밑단에서 사는 흐름들을 보였다는 것이 오늘 하락에서 수급이 어떤 이제 차지하는 어떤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전에 차트에서 아, 그 부분하고 정반대의 흐름들을 보였고, 그 다음에 계열 종목에서 이 부분들을 좀 압도하는, 어제 이제 상한가를 갔던, 시간에 상한가 갔던 글로벌 같은 경우가 좀 버텨주는 모습을 보이면 그나마 조금 이제 괜찮은데, 여기도 이제 아침에 십육 퍼센트 넘게 떠서 장중에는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여기가 조금 이제 버텨줬으면 괜찮은데, 여기도 바로 첫 번째 이제 삼 분봉 기준입니다만, 어, 한 뭐 삼 분, 오 분 정도만 버티다가 바로 내려가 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아침에 이제 시가를 이탈하고 그 다음에 회복이 거래량이 없으면서, 어, 큰 흐름을 내지 못했다는 부분들이 계열 종목에도 이어지면서 전반적으로 빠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굉장히, 어, 아쉬운 모습. 그만큼 이제 공매도가 에이치엘비 기준으로 팔만 원 넘어갔을 때, 어, 이제 작년 같은 상황이 안 되기 위해서 굉장히, 어, 집중적인 매도를 장 초반에, 그러니까 특정한 시점에 딱 집중적으로 해야 이제 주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천천히 뭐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빠르게 이렇게 밀어버리는 흐름들을 보이죠. 이제 이게 이제 뭐 오후에 나타날 때는 한 시나 뭐 두 시 이후 나타나고 아침에는 보통 열 시 전에 이제 이런 패턴들이 음봉일 때는 나타나는데 오늘 전형적인 이제 이런 패턴을 나와서 어, 재료를 조금 이제 무색하게 만드는 에, 갭업 음봉이 일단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들이 sell on 분위기일 때도 많이 나타나는데 이, 어, 오늘 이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sell on 분위기보다는 아, 이제 공매도 입장에서 그 한번 이제 그 거래를 아침에 만들어내면서 신규 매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대응 차원에서 어, 해본 것 같은데 어, 결과적으로 이제 음봉이 이제 어, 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장대에 이제 몸통이 있는 음봉이 나왔을 때는 빠르게 제압할 수 있는 양봉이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 아니면 더 이상 빠지지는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난주에 가장 중요했던 클래스 투의 지정이 나왔던 칠만 팔천 원을 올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오늘 봉과 같은 반대의 봉, 장대 양봉이 거래량이 됐으면 이게 이제 기준봉이 되어서 추가적인 상승을 신규 매수와 공매도의 커버링을 통해서 굉장히 수월하게 갈 수 있는 자리를 결정적인 구간에서 일단은 이제 음봉을 좀 만들었고 거래량도 한 사백만 주 가까운 거래량이니까 이때 비모 inspection으로 팔백만 주 거래량의 절반 정도 거래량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목요일 금요일 날에 최대한 칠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좀 긍정적이면 팔만 원의 어떤 시도를 내일하고 모레에 만들어내느냐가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과 같은 이런 프로그램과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이 형성을 내일도 하게 되는지 아니면 이 부분들이 다시 어, 밑에서 이제 공매도도 현물을 사서 어느 정도 또 보완을 하는 그 패턴이 나오는지를 이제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이 어, 이제 목요일, 금요일, 다음 주 수요일까지 또 진행되기 때문에 기간적으로 이제 이런 음봉이 나오면 손해를 보거든요. 근데 비모 inspection에서는 바로 갭다운 음봉이 나왔다가 바로 이제 사 일 정도 양봉을 하면서 바로 이제 커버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때 거래량은 음봉이 나왔을 때 한 이백삼십, 삼백만 주 거래거든요. 근데 앞서서 이제 양봉의 거래가 있는 상태에서 줄였는데 올해 들어서는 가장 십이월 달 이후에는 가장 큰 거래를 만들면서 일단 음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음봉의 시가 라인 팔만 사천 원 어, 보다는 이제 전일 나왔던 그리고 중요했던 칠만 팔천 원에 대한 부분은 오늘 종가로 보게 되면 한 삼천 원 정도잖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의 흐름에 보면 다시 또 육백 원 정도 밀렸기 때문에 요런 칠만 팔천 원, 팔만 원에 대한 회복들을 얼마나 빠르게 이제 해줄 수 있느냐가 이후에 이제 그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항서제약에서 씨에이피에 관련된 스폰서를 보내는 어떤 부분의 또 이벤트가 어, 이달 말 안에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들의 어떤 모멘텀으로 어, 이제 반등의 흐름들을 좀 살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간에 가장 강했던 이 테라퓨틱스가 제가 이제 어, 만 삼천 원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무증 관련해서 뭐 권리락 관련되는 부분을 반영한 거니까 가격권으로 보면 이제 수정 주가 기준으로는 뭐 만 삼천 원입니다만 어, 이제 수정 이후의 흐름에서 보면 한 만 이천 원 정도거든요. 이 부분을 조금 이탈했기 때문에 강한 라인을 여기도 살짝 이탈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최근에 어떤 반등 흐름들, 그러니까 시월달 대비해 가지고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팔십 퍼센트 후반 정도로 이번 어떤 이제 일월달의 흐름까지 올렸던 테라퓨틱스였는데, 그 테라퓨틱스의 강함을 유지하는 가격대를 일단 일정 부분 어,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을 좀 동반시켜서 그 마찬가지 여기도 만 이천 원권 위로 최대한 빠르게 회복을 하지 않는다면 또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을 또 어, 요할 수 있는 흐름의 플랫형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했던 어떤 흐름들의 어, 어제 오늘의 음봉으로 예, 수급을 보시면 여기도 보면 프로그램 외국계 매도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가장 강했던 테라퓨틱스도 지켜야 할 라인을 살짝 조금 예, 몇백 원 정도 내려왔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힙소 형세으로 빠르게 회복을 하는지 또 체크를 어, 여기도 예, 삼 일, 오 일 정도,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 어떤 구간에 다시 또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어제 글로벌의 어떤 흐름이 또 아쉽죠. 글로벌이 어제 가장 강했던 부분들인데 윗골이 있으면서 오천삼백팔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어제 시가 라인 부분까지 내려왔다가 이제 종가는 살짝 위에 갔습니다만 이 이제 장대 음봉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어떤 회복 흐름을 또 해야 되는 어떤 패턴들을 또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뭐 생명과학이라든 제약도 다 동일하게 갭업 음봉으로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이제 며칠 동안의 흐름들이 얼마만큼 안 빠지면서 버텨주느냐, 아니면 거래가 들어와서 이제 이 부분들을 메꾸는 흐름들을 목요일, 금요일 이번 주에서는 만들어주는지 여부를 살펴야 되는 어떤 구간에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 참조하시면서 흐름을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